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 만나볼 차량, 아빠들의 드림 카에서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차량이죠. 기아의 더뉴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완전 풀옵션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면 2020년 1월에 등록한 2020년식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92,000km 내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2020년형 이 하이리무진에선 두 가지가 다릅니다. 뭐냐면은 2열의 통풍 시트와 함께 1열과 2열을 문을 열었을 때 도어 램프, 하이리무진이라는 로고 램프가 나옵니다. 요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형을 많이 찾으세요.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왜냐면은 제일 중요한 건 도어 램프보다 2열 통풍 시트를 워낙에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구독자분들이 제가 판매해 보니까. 그래서 2020년형을 많이 선호합니다. 자, 오늘 또 준비한 차량은 아직 많진 않지만 또 엔진 미션 신차 보증이 남아 있고요. 이 차량은 또 제가 점검까지도 마치고 엔진 오일까지 교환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바로 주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까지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계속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또 구독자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색상이죠. 진주색 바디에 베이지 시트가 장착된 아빠들의 드림 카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카니발을 판매를 많이 하지만 역시 카니발은 진주색 바디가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진주색 바디 차량에, 자, 제가 중고차 맨날 영상 때마다 중고차는 뭐라고 했죠? 풀옵션. 이 하이리무진에서는 딱 옵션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진주색 바디 펄과 함께 프리미엄 팩. 프리미엄 팩은 뭐냐면 구독자분들 많이 아시지만 컬러 계기판과 함께 오디오 옵션이, 스피커 옵션이 추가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 구매하실 거 제가 영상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중고차는 풀옵션, 바로 이 차가 그 차의 정답입니다. 자, 지금 보신 대로 제 영상 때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카니발에서 정말 필요 옵션이죠. Around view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뭐 라이트 상태의 뭐 안개등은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라이트 항상 제가 영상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LED 라이트가 장착돼 갖고 이런 겨울철 어두운 날씨에 운행하실 때 밝은 시야를 확보하실 수가 있고요. 자, 휠 상태 볼게요. 카니발 이제 휠 기스가 조금씩들 다들 있는데, 자, 오늘 만나볼 차량, 자, 앞바퀴 휠 기스가 지금 제가 육안으로 보이는데 전혀 지금 없다는 게 느껴지고요.
자, 앞쪽 타이어 treading 좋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8, 90% 정도 됐습니다. 거의 뭐 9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품급으로 껴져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하이리무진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뒤에 휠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휠 상태 보시면은 아주 깨끗한 모습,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 tread는 많지 않습니다. 약 30% 정도 남았습니다. 자, 지금 보시니까 위치 교환을 하신 것 같아요. 앞 타이어는 거의 새 거고 뒤 타이어는 조금 타시다가 교환 드릴 걸 추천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진주색 바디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요 차량 외에도 이렇게 다수의 카니발 차량들이 보이시죠? 하이리무진도 보이고 휘발유차도 보이고 4세대 카니발도 이렇게 다양한 카니발들 권 팀장이 많이 갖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도 지금 올라올 예정이니까 구독자분들 미리 연락 주시면 차량에 대한 스펙과 함께 가지고 있는 매물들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요 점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자, 뒤쪽 휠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휠기스가 없어요. 휠기스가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고요. 아, 제가 아까 이 부분을 좀 빼먹었는데 트렁크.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 이렇게 이음 없이 정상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구독자분들, 자, 이 보십시오. 이 베이지 시트. 아주 베이지 시트가 정말 이 진주색 바디는 잘 어울립니다. 여기 뭐 약간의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뭐 거의 스크래치도 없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굉장히 깨끗하죠. 뒤에 뭐 4열은 뭐 판은 거의 짐을 안 올려놓으신 상태로 아주 깨끗하다고 느껴지고요. 자, 이 커튼들도 한번 이 구매하실 때 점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커튼이 생각보다 굉장히 비쌉니다. 지금 3열하고 2열 이런 커튼이 한쪽에 대략 11만 원 정도예요. 부품값만, 공임비 빼고. 이걸 제가 왜 하냐면 저희 집, 제가 영상 때 몇 번 말씀드렸는데 저희 집 아들이 지금 요거를 둘째 놈이 다 뜯었어요. 이거를 뜯어나갖고 망가졌는데 물어봤더니 하나 다 두 개, 2열에 하려면 한 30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공임비까지. 그러니까 요것도 한번 구매하시는데 한번 체크해 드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커튼은 일반 오토큐에서 수리가 불가능합니다. 하이 리무진 그 KC모터스라는 데서 사업소를 방문하셔야지 수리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걸 한번 꼭 점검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는 대로 이 진주색 바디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아쉽지만 앞바퀴 휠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앞쪽 휠은 좀 생활 스크래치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나머지 지금 세 곳은 스크래치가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제가 영상 때마다 매번 외쳤지만 중고차는 풀옵션. 바로 이 부분입니다. 2020년에 달라진 게 바로 이 부분, 하이리무진이라는 도어 램프가 추가됩니다. 자, 그리고 메모리 시트와 함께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바로 이 부분이죠. 크렐 오디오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지금 보십시오. 이게 가죽인데 이 프리미엄 팩이 들어가면 이 나파 가죽이 들어갑니다. 일반 가죽이 아니고 나파 가죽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가죽감이 좀 더 부드러움을 느낄 수가 있고요. 이거 보신 대로 이렇게 뭐 갈라짐도 전혀 없어서 아주 시트 상태도 약간의 사용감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왼쪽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 220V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시동 정상적으로 잘 걸리고요. 자, 이 프리미엄 팩 바로 이 부분입니다. 컬러 계기판. 자, 요소수까지 제가 가득 채워놨습니다. 요소수까지 가득 채워놨고요. 보신 대로. 자, 아직 많진 않지만 지금 엔진 미션 보증이 약 8,000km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왼쪽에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천장에 A pillar, 천장에 흡연 흔적 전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또 이걸 또 한번 이걸 한번 등을 교체, 이제 한번 점검을 하는 게 왜냐면 제가 지난번 영상에 말씀드렸어요. 요게 LED가 나가면 이 LED 부품만 가는 게 아니고 기아에서는 이 통째로 갈아야 됩니다. 통으로. 그럼 대략 16만 원 정도 해요. 그래서 요거 한번 꼭 점검을 드릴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유보 가능한 룸미러 IPS와 함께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around view 이렇게 화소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풀 오토 공조기와 함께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키, 스마트 키 2개 있고요. USB 단자, aux 단자, 그 다음에 냉온 컵 홀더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방 감지기, 에코 모드, 3단 열선, 3단 통풍, 전자 파킹, 핸들 열선, auto hold, around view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가끔 저한테 이게 뭡니까? 라고 문의 주신 분이 있는데 이게 그 냉온 컵 홀더 열을 뭐 식혀주는 환기구라고 하더라고요. 요게 요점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자, 안에도 보시면 선글라스 케이스와 함께 이렇게 핸드폰 충전 단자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자, 이쪽에 보시면은 뭐죠? walk-in 스위치, 이렇게 수납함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2열 한번 보도록 할게요. 2열. <clears throat> 자, 저도 지금 카니발 흰색, 이 진주색 바디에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 타지만 이 인기가 가장 좋습니다. 하이리무진들이. 그 더구나 이제 흰색 바디. 요게 프리미엄 팩도 요것도 같이 묶인 거예요. 지금 보시는 대로 뭐가 뭐냐면 프리미엄 팩 하이리무진 로고 만나보실 수가 있죠. 지금 보시는 대로. 자, 제가 영상 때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요게 어디 이게 헤드에 끼는 건데 어디에 쓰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요거는. 근데 요거는 앞쪽에 보시면 발받침대, 발 쿠션입니다. 발 쿠션 쓰시든지 이게 등받이 쿠션인가 그럴 거예요. 요건 제가 여기다 넣어 놓을 테니까 이용하신 데 쓰시고요. 자, 20년형에서 만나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부분이죠. 통풍 시트, 2열 통풍 시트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죠. 20년형에만 통풍 시트 들어갑니다. 자, 냉온 컵을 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제 영상 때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자, 센터등 1단, 2단, 3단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사이드 램프 보시면 1단, 2단, 3단. 자, 가운데 걸 꺼볼게요. 자, 이게 왜냐하면 하나씩 해봐야 돼요. 1단, 2단, 3단. 자, 정상적으로 작동 다 잘 되고 있고요. 자, TV도 한번 켜볼게요. 자, TV 정상적으로 나오죠? 리모컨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리모컨도 구매하시는데 꼭 한번 참고하세요. 왜냐면 이게 리모컨만 해도 5만 5천씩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때마다 말씀드렸던 이 독서등, 이 독서등을 체크해 주셔야 돼요. 독서등이 이게, 자, 독서등도 정상적으로 자, 잘 나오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시트 상태 볼게요. 시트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왜 깨끗하냐? 자, 이 차량도 권 팀장이 직접 매입해 갖고 전부 다 실내 클리닝 맞춰놨습니다. 자, 클리닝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시트만 닦는 게 아니고 의자를 전부 탈거해서 바닥 및 천장까지 전부 다 닦습니다. 자, 왜 제가 영상 때마다 하냐면은 카니발은 실내 클리닝 한 차하고 안 한 차하고 명확히 만나보시면 그걸 알 수가 있어요. 한 차고 안 한 차. 시트 상태를 보면 아, 이 차를 클리닝 했구나 안 했거나는 직접 오셨을 때는 더욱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아빠들의 드림 카, 선망의 대상인 차량 기아의 더뉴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완전 풀옵션 차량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 어떠셨는지요? 자, 너무나도 관리가 잘 돼 있는 아빠들의 드림 카. 제가 영상 때마다 항상 외치죠? 중고차는 풀옵션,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했다는 거 고지드리고요.
또 가장 인기 있는 카니발의 진주색 바디, 베이지 시트가 들어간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20년 1월에 등록한 2020년식 주행거리 약 92,000km 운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큰 걱정 없이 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다는 거 권 팀장이 고지드리고요. 자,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제목 아래 가격 나가니까 요즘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고요. 자, 중고차는 풀옵션. 권 팀장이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구독!